자, 안녕하세요. 오늘 2021년 3월 4일입니다. 예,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제가 수익 지금 아직 장중이에요. 지금 오후 2시쯤 됐습니다. 그래서 아직 인증을 다 올려주시지는 않았는데 진양화학 오늘 전량 매도했습니다. 물론 아직 끝난 종목 아니고요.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지수가 조금 빠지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전에는 나스닥 지수가 급락이 한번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매도를 하고 현금 확보를 좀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종목 밑에서 다시 잡으면 되니까요. 자, 일단 오늘은 일양약품 요거 종목 분석을 진행할 겁니다. 일양약품이 하한가를 거의 갔습니다. 내용은 뭐 아시겠지만 코로나 치료제 요거 실패예요. 실패. 효과가 입증이 안 됐다. 요 내용이거든요. 요 보면은 일양약품 치료제 러시아에서 임상 3상을 했는데 그래도 3상까지 갔단 얘기는 1상 이상 다 통과했단 얘기인데, 사실 1상 이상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이야기를 의학 관계자 분들은 하더라고요. 정확한 건 아닙니다. 제가 의사나 약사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찌됐든 효능을 입증하지 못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보면은 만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로 쓰이는 라도티닙, 얘네가 코로나19 치료를 위해 러시아 알판과 함께 임상 3상을 진행했는데 표준 권장 치료보다 우수한 효능을 입증하지 못했다. 이렇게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마케팅 승인 신청을 하지 않으면서 올해 라도타닙의 만성 골수성 백혈병 적용증 등록을 완료할 계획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일양약품 차트를 먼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뉴스를 몇 개 더 볼게요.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면 제가 보기에는 파동이 다 나왔거든요. 자, 1파 올라갔고요. 2파, 그 다음에 3파까지 다 나오고, 여기 위에서 보면 거래량이 이렇게 쭉 요런 식으로 확 줄어든 게 아니라 거래량이 이렇게 쭉 빠졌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보기에는 물량 턴 것 같아요. 예, 물량 털고 나갔다. 예, 물량 터는 게 끝나는 시점이 제가 보기에는 한 요쯤 되겠네요. 요쯤. 예, 여기까지. 예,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이렇게 쭉 빠지다가 혹시나 다 못 턴 물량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거 한 번 더 작업 치고 그 다음에 내려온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많이 내려온 상황이어서 여기가 사실 지지 라인이긴 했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왜냐면 앞에서도 똑같았어요. 앞에서도 파동 만들어서 쫙 올리고 쫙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흔들어 제끼면서 작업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이렇게 쭉 빠졌거든요. 이번에도 쭉 빠지는데 이번에는 아예 그냥 확 빼버렸습니다. 확 빼버렸어요. 확 빼버렸다는 얘기는 나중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확 빼지면은 매수 자리를 봐도 된다. 전 그렇게 보거든요. 오늘은 물론 아니죠. 오늘은 매수할 자리가 아닌데 조금 기다리면 이제 얘가 어느 순간 하락을 멈출 겁니다. 그때 우리는 같이 매수 자리를 보면 된다. 자, 일단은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얘가 한 32,000원 정도를 지켜줄 확률이 조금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만약에 바닥권까지 다 내려오면 그때는 뭐 그냥 매수해도 상관이 없죠. 왜냐면 일양약품 같은, 원래 저는 이제 3년 이내에 매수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조금 그 종목은 매수를 안 하려고 하는 편이긴 합니다만, 일양약품은 기업 자체가 되게 우량한 기업일 겁니다. 이거 보세요. 예, 상당히 우량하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저는 그 이전에 급등이 나왔던 말던 매수를 하는 편입니다. 예, 매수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상장 폐지나 이런 그 기업적으로 문제가 될 일은 없을 테니까. 보면은 제품의 수요처 해서 얘네가 황개양제 뭐 장난 아닙니다. 1200개, 15,000개, 도매상 병원, 제품의 수요처가 엄청 많죠. 예, 자, 이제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차트 분석은 요 정도 하고요. 그래서 이건 저거는 좀 이따가 나중에 그 멈추면, 하락이 멈추면 그때 이제 봐도 됩니다. 이 관심 종목 저도 넣어놓겠습니다. 일양약품. 아유, 100개 넘어가네. 잠시만요. 이게 이제 관심 종목도 100개까지밖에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자, 일양약품. 그 이후에 이제 제가 뭐 매수 지금 들어가면 된다든지 뭐 이럴 때 일양약품에 대해서 또 무슨 이야기가 나오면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추가적으로 분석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자, 보면은 러시아에서 코로나 치료제 효능을 입증하지 못했다. 장중 추락. 이게 코로나 치료제가 얘네 매출이나 영업이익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끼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걸로 주가가 이렇게 빠졌다? 그러면 그냥 세력이 일부러 밑으로 찍어 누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얘는 공매도 대상도 될 텐데. 자, 보면은 방금 나온 뉴스 하나 볼게요. 슈펙트 코로나 치료제 이슈 딛고 백혈병 치료제로 주목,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이제 물타기 기사입니다. 물타기 기사. 주가가 너무 하락하니까 이제 이런 조금 뉴스를 내는 거죠. 예, 근데 요거 보고 이거 낙폭 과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제가 보기에도 낙폭과대 종목으로 나중에 매수 자리를 봐도 된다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으니까요. 근데 아직까지는 하락이 멈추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요. 얘 지금 지수도 밀리는 상황에서 장 마칠 때쯤에는 하한가 다시 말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접근하지 않고 좀 나중에 접근하라고 말씀드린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임상삼상 실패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고, 뭐 임상 요거하고 상관없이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회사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얘는 지금 차트상에는 더 내려올 것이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32,000원대 정도를 생각을 하는데 33,000원대에서 2,000원대 그 정도 됐을 때 이제 매수 자리를 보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손절 타이밍은 이미 놓치셨어요. 왜냐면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개파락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얘는 손절 타이밍이 안 나왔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는 손절을 대응을 하는 것보다는 손절을 하더라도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 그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양약품 분석을 했고요. 예, 여러분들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예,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더 많은 것들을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부탁드릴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제가 먹고 삽니다. 예, 고맙습니다.